밥 먹고 눈앞이 까매지면서 쓰러졌습니다. 오십 년 의사 생활이 그 순간 한 편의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죠. 의사로 살면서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절대 하지 마세요 라고 경고해온 바로 그 행동을 제가 직접 하다가 쓰러진 거였죠. 저는 팔십칠 세 내과 전문의 한세중입니다. 지금도 후배 의사들을 가르치고 있고 무엇보다 여러분과 같은 중장년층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제 마지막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밥 드시고 소파에 잠깐 누웠다가 그대로 주무신 적 있으세요? 몸이 무거워서 뜨끈한 욕조에 몸 담갔다가 어지럽거나 숨이 찼던 기억은요? 소화 좀 시키자고 걷거나 일하다가 속이 불편해진 적도 있으시죠? 쓰러지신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밥 드신 뒤 잠깐 한 행동 때문에 큰 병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떤 분은 뇌졸중으로, 어떤 분은 폐렴까지 왔죠. 그런데 그 시작은 모두 식사 후 삼십 분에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그 실수를 막으셨으면 합니다. 육 년 전 제가 팔십일 세 되던 설날, 저는 응급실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날은 온 가족이 모여 떡국을 먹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먹었고 기분 좋은 명절 분위기에 따뜻한 물에 몸이나 담그고 오겠다며 욕실로 향했죠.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는 순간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은 깜깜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가족들이 부르는 소리에 정신을 차려보니 욕조에서 반쯤 빠져나온 채로 누워있더군요. 혈압이 육십에 사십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응급실에서 링거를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한세중, 너는 평생 환자들에게 뭘 가르쳐 왔나? 의사이기 전에 저도 사람이었습니다. 나이 들수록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라는 방심이 생기더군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합니다. 식사 후 삼십 분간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위험한 순간을 바탕으로 오십 년 넘는 임상 경험을 총동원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겪은 실수를 여러분은 반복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작은 실수가 큰 위험으로 이어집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시는 행동들입니다. 잠깐만 시간을 내주세요. 이 영상 보신 뒤에 보길 잘했다 하실 수 있도록 끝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를 모두 알고 실천하셔야 식후 쓰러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조금 어려운 말이 나올 수도 있지만 너무 걱정 마시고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쉽게 풀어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의 귀한 목숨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사 후 뜨거운 물 목욕입니다. 김철수 씨는 퇴직 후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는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공원에서 한 시간씩 산책을 하고 집에서 기른 야채로 건강한 식사를 챙겨 드시는 모범적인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아내와 함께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돼지고기 수육과 김치찌개 그리고 막걸리 한 잔까지 정말 맛있게 드셨죠. 식사를 마친 김철수 씨는 오늘 하루 수고했으니 따뜻한 물에 몸이나 담그고 와야겠다며 욕실로 향했습니다. 물 온도를 평소보다 조금 더 뜨겁게 맞춰놓고 욕조에 몸을 담그는 순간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려 했지만 점점 더 심해지는 현기증과 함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아내의 급한 목소리가 욕실 밖에서 들려왔습니다. 김철수 씨는 대답을 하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몸에 힘이 빠지면서 욕조 안에서 미끄러져 내려갔습니다. 아내가 욕실 문을 열고 들어와 보니 김철수 씨가 욕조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얼굴이 창백해져 있고 입술이 파랗게 변해 있었죠.
일일구죠? 우리 남편이 목욕하다가 쓰러졌어요. 의식이 없어요.
응급차가 도착하기까지의 십 분이 평생 가장 긴 시간이었다고 아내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응급구조사들이 김철수 씨를 응급차에 태우고 병원으로 이송하는 동안 혈압은 이백에 백이십까지 올라가 있었고 맥박은 불규칙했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한 김철수 씨의 상태를 살펴보니 전형적인 식후 목욕으로 인한 혈관성 쇼크 증상이었습니다. 우리 몸은 식사를 하면 소화를 위해 위장으로 혈액이 집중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전체 혈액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소화기관으로 몰리게 되는데 이는 정상적인 생리현상입니다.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집중되면서 다른 장기로 공급되는 혈류량은 일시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이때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그게 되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면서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는 혈관 확장성 쇼크가 발생합니다. 사십이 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심박수는 감소하고 혈압이 급격히 하강하게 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한 시간 이내 사십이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노출될 경우 뇌혈류량이 평소의 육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혈관 탄력성이 감소하고 자율신경계의 조절 능력이 떨어져 있어 이러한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김철수 씨의 경우 식사로 인해 이미 혈액 분산이 일어난 상태에서 뜨거운 물의 혈관 확장 효과가 더해져 뇌로 공급되는 혈액량이 급격히 감소했던 것입니다. 혈중 산소 포화도가 팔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었고, 이는 뇌경색의 위험 단계였습니다. 뇌조직은 산소 공급이 중단되면 삼, 사 분 내에 비가역적 손상이 시작되므로 신속한 응급처치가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다행히 김철수 씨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삼 일간의 입원 치료 후 퇴원하셨지만 그날의 경험은 부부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선생님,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김철수 씨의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압 조절 능력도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일들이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서 위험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목욕 중 응급상황 발생률이 젊은 층에 비해 약 열다섯 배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김철수 씨 사례를 통해 안전하게 목욕을 하는 생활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 두 시간 후 목욕하기입니다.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은 기다려야 합니다. 소화가 어느 정도 진행되어 혈액 분산이 안정화된 후에 목욕을 해야 안전합니다. 둘째, 물 온도는 삼십팔에서 사십 도 유지하기입니다. 손목 안쪽으로 온도를 확인했을 때 따뜻하다 정도의 느낌이 적절합니다. 셋째, 목욕 시간은 십오 분 이내입니다. 장시간 뜨거운 물에 있으면 탈수와 혈압 변화가 더욱 심해집니다. 타이머를 설정해 두세요. 넷째, 목욕 전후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목욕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 목욕 후에도 물 한 컵을 마셔 탈수를 예방하세요. 특히 고혈압, 당뇨병, 어지럼증 환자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국내 욕실 관련 응급 상황의 칠십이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에서 발생하며 이 중 삼십팔 퍼센트가 식후 한 시간 이내 목욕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혼자 목욕하실 때는 반드시 가족분께 알리고 들어가세요. 십오 분 이상 소리가 없으면 안부를 확인하는 것을 약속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욕실 문은 안쪽에서만 잠그지 마시고 응급 상황에 대비해 밖에서도 열 수 있도록 해두세요. 지금 김철수 씨는 이 규칙들을 철저히 지키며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위험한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식사 후 과격한 운동입니다. 박영희 씨는 삼 년 전부터 건강을 위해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했지만 점차 운동에 재미를 붙여 요즘엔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열심히 운동하고 계셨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늦은 오후 일곱 시에 저녁 식사를 하셨습니다. 남편과 함께 삼겹살과 된장찌개로 든든한 저녁을 드신 후 운동 시간을 놓칠 수 없다며 바로 헬스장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좀 늦었으니까 운동량을 늘려서 해야겠어.
평소보다 무거운 중량으로 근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런닝머신에서도 평소보다 빠른 속도로 달리기를 했죠. 운동을 시작한 지 이십 분쯤 지났을 때 갑자기 가슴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잠시 쉬었지만 통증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박영희 씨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런닝머신에서 넘어졌습니다. 헬스장 내 다른 회원들이 급히 달려왔고 트레이너가 즉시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의식은 있지만 얼굴이 창백해지고 식은땀을 많이 흘리고 있어요.
응급구조사와의 통화에서 트레이너가 박영희 씨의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응급차가 도착했을 때 박영희 씨의 혈압은 구십에 육십으로 떨어져 있었고 맥박은 분당 백이십 회로 빨라져 있었습니다. 심전도를 측정해 보니 급성 심근경색 의심 소견이 나타났습니다. 빨리 심장내과가 있는 병원으로 이송해야 한다는 응급구조사의 긴급한 목소리와 함께 박영희 씨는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응급실에서 실시한 혈액 검사 결과 심근손상 지표인 트로포닌 수치가 정상치의 여덟 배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관상동맥의 구십 퍼센트 협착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식사를 하면 우리 몸에서는 복잡한 생리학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심박수가 평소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데 이는 소화기관으로의 혈액 공급을 위해 심박출량을 증가시키기 위함입니다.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집중되면서 심장의 전부하가 증가하고 이는 심장의 산소 요구량을 증가시킵니다. 정상적인 관상동맥을 가진 사람에서는 증가된 산소 요구량을 충족시킬 수 있지만 이미 동맥경화가 진행된 경우에는 충분한 혈액 공급이 어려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심장은 이중, 삼중의 부담을 지게 됩니다. 운동으로 인해 심박수와 혈압이 더욱 상승하고 심장의 수축력도 증가합니다. 이는 심장의 산소 요구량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유럽심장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식후 한 시간 이내 고강도 운동을 할 경우 심근경색 발생 위험이 평소에 사 점 이 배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박영희 씨의 경우 식사로 인해 이미 증가한 심장 부담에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이 더해지면서 동맥의 혈전이 형성되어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한 것입니다. 특히 동맥의 급성 폐색은 광범위한 심근 손상을 야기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응급시술로 막힌 혈관을 뚫는 시술을 받은 박영희 씨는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간의 입원 치료가 필요했고 퇴원 후에도 육 개월간 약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선생님, 운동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했는데 오히려 병이 생겼네요.
박영희 씨의 한탄 섞인 말씀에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운동 자체는 정말 좋은 일입니다. 다만 타이밍과 강도를 조절해야 해요. 우리 몸의 리듬을 이해하고 운동해야 합니다. 현재 박영희 씨는 올바른 운동 습관을 실천하며 이전보다 더 건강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안전하게 운동을 하는 생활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 두 시간 후 운동하기입니다. 소화가 어느 정도 완료된 후에 운동을 시작하세요. 급하더라도 최소 두 시간은 기다려야 합니다. 둘째, 운동 강도 점진적 증가입니다. 처음 십 분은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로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가세요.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금물입니다. 셋째, 맥박 모니터링입니다. 운동 중 맥박이 분당 백이십 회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맥박 측정 시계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운동 삼십 분 전과 운동 중, 운동 후에 각각 물 한 컵씩 마셔서 탈수를 예방하세요. 특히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환자분들은 식후 운동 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대한응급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운동 중 심장응급 상황의 사십오 퍼센트가 식후 두 시간 이내 발생하며 이 중 육십 퍼센트가 평소 운동량을 갑자기 늘렸을 때 나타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운동 중에는 반드시 휴대전화를 지참하시고 가능하면 동반자와 함께 운동하세요. 가슴 통증, 호흡곤란, 심한 어지럼증이 있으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조금 더 참고 해보자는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위험한 행동까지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흔하게 하는 행동이지만 가장 위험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식사 후 바로 눕기입니다. 이만순 씨는 당뇨병과 고혈압을 앓고 있었습니다. 혼자 사시면서도 규칙적인 식사와 약물 복용으로 건강을 잘 관리하고 계셨습니다. 어느 주말 아들 가족이 놀러와서 함께 점심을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손자들을 보니 너무 좋아서 평소보다 많이 드셨죠. 갈비찜에 잡채, 나물 반찬까지 정말 오랜만에 배불리 드셨습니다.
많이 드셨네요. 좀 쉬세요.
아들의 말에 이만순 씨는 좀 누워서 쉬어야겠다며 거실 소파에 누웠습니다. 배가 부르니 자연스럽게 잠이 쏟아졌죠. 삼십 분 정도 지났을 때 갑자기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기침인 줄 알았지만 점점 심해지더니 숨을 헐떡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아들이 달려가 보니 이만순 씨가 심하게 기침을 하며 얼굴이 파랗게 변해 있었습니다. 입에서는 음식물과 섞인 것 같은 분비물이 나오고 있었죠. 이만순 씨는 말을 하려고 해도 목소리가 나오지 않고 숨쉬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음식을 먹고 누워 계시다가 갑자기 숨을 못 쉬어요.
아들의 다급한 신고로 응급차가 출동했습니다. 응급구조사가 도착했을 때 이만순 씨의 산소포화도는 팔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었고 청진 결과 양쪽 폐에서 수포음이 들렸습니다. 전형적인 흡인성 폐렴의 초기 증상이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검사해 보니 폐렴 소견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흡인성 폐렴이 왜 발생했을까요? 식사 후 바로 누웠을 때 발생하는 위험한 상황의 핵심은 위식도 역류와 흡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위 내용물의 압력이 높아집니다. 정상적으로는 하부식도괄약근이 위 내용물의 역류를 방지하지만 식후에는 이 괄약근의 압력이 일시적으로 감소합니다. 이때 누운 자세를 취하면 중력의 영향으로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기 쉬워집니다. 특히 고령자의 경우 하부식도괄약근의 기능이 연령에 따라 자연스럽게 약해지며 식도 연동 운동도 저하되어 있어 이런 현상이 더 자주 발생합니다. 대한소화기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위식도 역류 질환을 앓고 있으며 이 중 십오 퍼센트는 흡인성 폐렴으로 발전할 위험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역류된 위 내용물에는 위산, 소화효소, 음식물 찌꺼기, 그리고 다양한 세균이 포함되어 있어 기도로 들어가면 심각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만순 씨의 경우 당뇨병과 고혈압이라는 기저질환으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었고, 고령으로 인한 기침 반사의 약화도 흡인 위험을 높였습니다. 미국 흉부의학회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에서 발생하는 흡인성 폐렴의 삼십 퍼센트가 식후 부적절한 자세와 관련이 있으며, 일반 폐렴에 비해 치료 기간이 길고 재발률도 높은 특징을 보입니다. 이만순 씨는 십 일간 입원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항생제 치료와 함께 호흡 재활 치료도 병행해야 했죠. 다른 폐렴에 비해 회복 기간이 길었고 퇴원 후에도 몇 개월간 호흡기 관리에 신경 써야 했습니다.
선생님, 그냥 누워서 쉰 건데 이렇게 큰 병이 될 줄 몰랐어요.
이만순 씨의 말씀에 저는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방어 기능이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일들도 조심해야 해요. 특히 식사 후 자세는 정말 중요합니다. 식사 후 눕는 것을 방지하는 생활 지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 최소 두 시간은 앉아 있기입니다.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마시고 의자에 앉아서 쉬세요. 티비를 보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식후 누워야 한다면 상체를 십오 도 정도 높이기입니다. 완전히 평평하게 눕지 마시고 베개를 하나 더 받쳐서 머리와 상체를 약간 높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역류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식사량 조절하기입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소량씩 자주 드세요. 특히 저녁 식사는 취침 세 시간 전에 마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식후 가벼운 산책입니다. 누워서 쉬는 대신 집 안에서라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오에서 십 분 정도의 가벼운 활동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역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식도 역류질환이나 식도염을 앓고 계신 분들은 식후 눕기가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식사 후 어떻게 휴식을 취하시나요? 바로 누우시는 분들이 계신지 아니면 앉아서 쉬시는 분들이 계신지 알려주세요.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국내 흡인성 폐렴 환자의 칠십팔 퍼센트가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이며 이 중 사십이 퍼센트가 식후 부적절한 자세와 관련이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기침이 심하거나 숨쉬기 어려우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흡인성 폐렴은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이만순 씨는 이런 생활 수칙들을 잘 지키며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사례는 모두 실제로 제가 직접 진료했던 환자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식사 후 뜨거운 물 목욕으로 뇌혈류 장애를 겪은 김철수 씨, 식후 과격한 운동으로 심근경색을 당한 박영희 씨, 그리고 식후 바로 누워서 흡인성 폐렴에 걸린 이만순 씨 말입니다. 이분들 모두 평범한 일상 속에서 생명의 위험을 경험하셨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분들은 모두 적절한 치료를 받고 회복하셨고 지금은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건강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이분들의 경험이 여러분께는 소중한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팔십일 세에 직접 겪었던 욕실에서의 응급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날 만약 자식들이 빨리 발견하지 못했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그날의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오십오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지만 가장 안타까운 것은 조금만 주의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던 응급 상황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라도 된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식사 후 뜨거운 목욕, 격렬한 운동, 눕는 것을 피하세요. 이 간단한 세 가지 수칙만 잘 지켜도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무심코 하고 계셨던 습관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